안녕하세요. 핸썸언니입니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동영상 편집을 배울 건데요. 하루 5분이면 충분합니다. 핸썸언니의 스마트해지는 5분 시작합니다. 스마트폰을 켜시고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세요. 검색창에 파워디렉터 앱을 검색하세요. 파워디렉터 앱이 깔리면 설치 버튼을 누르시고 다운로드가 끝나시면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바로 파워디렉터 영상 편집으로 넘어갑니다. 새 프로젝트를 눌러주세요. 16대 9로 화면 비율을 맞춰주세요. 16대 9로 화면 비율을 맞추는 이유는 다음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워디렉터 영상 편집은 가로형 편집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동영상 자르기 법을 배울 거예요. 편집할 영상을 먼저 고르세요. 편집할 영상을 누르시면 플러스 버튼이 뜹니다. 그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편집할 수 있는 판으로 이동이 됩니다. 핸썸언니 화면처럼 영상이 이동된 게 보이시나요? 자, 지금부터 자르기를 해볼게요. 영상 화면을 누르시면 초록색으로 바뀌어요. 앞으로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뀐 걸 활성화라고 할게요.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자르고 싶은 부분에서 정지를 하세요. 왼쪽 하단에 연필 모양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커터칼 모양의 나누기 버튼이 보이시나요? 정지한 화면에 나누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화면이 나누어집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화면을 보고 자르고 싶은 화면에 멈추세요. 핸썸 언니는 가운데 부분 영상을 잘라볼게요. 나누기를 하게 되면 세 등분이 됩니다. 세 등분 된 게 보이시죠? 가운데 영상을 활성화시켜서 좌측 아래 휴지통 버튼을 클릭해서 지우겠습니다. 자연스러운 영상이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영상 자르기가 된 거예요. 동영상을 저장을 해볼게요. 오른쪽 왼 위쪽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세요. 비디오 제작 화면이 나오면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고 세 번째 HD 720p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완료가 뜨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홈 버튼을 눌러 갤러리로 이동하겠습니다. 갤러리 안에 파워디렉터 파일도 보이시고 영상도 저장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오늘 핸썸언니의 스마트해지는 5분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